샬롬, 꿈이 이루어진 교회 평화감리교회 최영호 목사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여러분들은 동화를 좋아하십니까? 어렸을 때 어머님이 많이 읽어주던 동화책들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 중에 세계 명작 동화 중에 파랑새라는 그러한 동화극이 있습니다. 모리스 마테를링크가 쓴 파랑새. 거기에 주인공인 틸틸과 미틸 남매는요, 꿈속에서 요술쟁이 할머니에게 파랑새를 찾아달라고 부탁을 받습니다. 그들은 꿈속에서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파랑새를 찾아보았지만 결국 찾지 못한 채 깨어나죠. 근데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파랑새를 발견합니다. 그곳은 바로 남매가 집에서 기르던 새가 파랑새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마치 파랑새 찾듯이 복을 받고 싶어하고 또 복을 찾으러 다닙니다. 하나가 되면 서로에게 복을 빌고 복과 관련된 것들을 몸에 지니고 다니기도 하지요. 복을 얻기 위해서 끈질기게 하나님의 사람을 붙든 그 야곱처럼 인간은 끊임없이 복을 갈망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복이 어떤 운이나 자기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갈망하지만 성경은 우리 존재 자체가 이미 복을 받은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복은 뭘까요? 이 복은요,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합니다. 이 바라크, 무슨 뜻? 무릎을 꿇다란 뜻입니다. 무릎을 꿇다. 즉 복은 하나님께 무릎을 꿇는 자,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는 자에게 주시는 영적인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무릎 꿇지 않는 자들은 손에 잡히고 눈에 보여야 복이라 여기며 그것들을 추구하며 결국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지 가르쳐줍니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으뜸인 민족, 이것만으로도 큰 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와 더불어 장소에 제한 없는 복, 그리고 그 자신에게만 한정되지 않고 자녀와 소산물과 가축과 심지어 가지 도구들까지도 임재하는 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즉, 존재 자체로 어딜 가든 복이 임하는 사람, 그야말로 복덩어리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가슴 뿌듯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복덩어리야. 인생 자체가 복덩어리야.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복이 임합니다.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의 복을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인간을 만들고 모든 복을 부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참된 복은 세상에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 오는 것임을 믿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